충치, 치은염, 치주염, 엄청난 치과 비용. 문제는 입속 세균, 바로 뮤탄스균. 이젠 언제 어디서나 딱 삼십 초 개운하게 헹궈내면 입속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 여기에 잇몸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 효과까지. 치아 건강을 위한 좋은 습관, 덴탈 클리어. 첫째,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제거, 살균 효과.
이젠 삼십 초만 투자하세요. 덴탈 클리어가 일 단계로 칫솔과 치실이 잘 닿지 않는 이와 잇몸 사이사이까지 구석구석 침투해서 이물질을 쫙쫙 빼내주고요.
이 단계로 입속 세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없애주는 놀라운 살균까지. 삼 단계로 불소막을 형성해 유해 세균으로부터 치아 표면을 보호해서 충치를 예방하는 효과까지.
특히 국내 석학들이 모인 연세대학교 기능수 연구단에서 임상으로 직접 확인받았으니까 더욱 믿으실 수 있겠죠?
내 입에서 빠져나온 이물질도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보기만 해도 정말 개운하실 겁니다.
둘째, 무알콜, 무타르색소, 무계면활성제, 안전한 성분.
덴탈 클리어는 무타르 색소, 무알콜, 무계면 활성제로 강한 화학 성분을 줄였습니다. 벌집에서 추출한 프로폴리스 추출액을 비롯해서 녹차, 레몬오일, 자일리톨까지 내추럴 자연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잇몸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 효과까지 의약 외품으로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당당히 허가받은 믿음직한 품질.
이젠 어린아이부터 연로한 어르신까지 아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백만 병 인기 판매, 감동의 구성.
보이십니까? 무려 백만 병이 판매되어 수많은 분들이 감동 후기를 올려주신 덴탈 클리어.
빠르고 간편한 구강 청결제. 하지만 이젠 꼭 확인하십시오. 무알콜, 무타르색소, 무계면활성제, 자연 원료라서 안심할 수 있는 덴탈 클리어. 딱 삼십 초만 투자하세요. 일 단계 치아 사이 집중 침투, 이물질을 빼내는 놀라운 효과. 이 단계 입속 세균 구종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 효과. 삼 단계 불소막을 형성, 유해 세균으로부터 치아 표면을 보호, 충치 예방 효과까지 총 삼 단계로 확실한 치아 관리. 국내 석학들이 모인 연세대학교 기능수 연구단, 임상 확인으로 더 믿음직한 효과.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김지선, 김일중 세상을 만나자 협찬 광고 중 덴탈 클리어.
덴탈 클리어는 무타르 색소, 무알콜, 무계면 활성제로 강한 화학 성분을 줄였습니다. 벌집에서 추출한 프로폴리스 추출액을 비롯해서 녹차, 레몬오일, 자일리톨까지 내추럴 자연 원료를 사용했습니다.
잇몸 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 효과까지 의약 외품으로 대한민국 식약처에서 당당히 허가받은 믿음직한 품질.
이젠 어린아이부터 연로한 어르신까지 아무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잇몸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에 좋은 덴탈 클리어.
야, 어때? 세균 잡는 덴탈 클리어 써보니까 좋지?
음, 아, 진짜 개운하다. <laughs>
거봐, 연세대 기능수 연구단에서 임상시험도 한 제품이니까 오죽 믿을만 하겠냐?
삼십 초면 되니까 완전 편한데. <laughs>
맞습니다. 이제 딱 삼십 초만 투자하면 끝!
잇몸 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까지 세균 잡는 의약외품 덴탈 클리어.
내 입속에서 나온 이물질을 눈으로 확인하니까 아, 엄청나더라고요.
더 고생하기 전에 이젠 덴탈 클리어로 꼬박꼬박 관리해야 되겠어요.
연세대학교 기능수연구단 임상시험 완료. 대한민국 식약처 허가 의약외품으로 믿음직한 덴탈 클리어.
덴탈 클리어로 백 세까지 튼튼한 치아 꼭 지키세요.
잇몸질환, 치은염, 치주염 예방, 충치 예방에 좋은 덴탈 클리어.